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아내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병 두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와인이냐고요? 와인 아니에요. <laughs> 네, 이거 노니 주스거든요. 노니 한 번쯤 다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노니액을 잘못 드시고 나서 음, 부작용이 생겼다는 분들을 많이 제가 봤거든요. 근데 그건 제품을 제대로 선택을 못 하신 거예요. 제품을 제대로 선택하지 못한 게 뭐냐면, 이 노니라는 아이는 정말 좋은 아이인데 이 노니 씨에는 약간의 간독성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노니 씨를 꼭 제거하고 그 원액을 추출해야 하는데, 노니 씨를 이렇게 빼는 과정에서 인건비가 들겠죠? 인건비가 들면서 또 다른 부대 비용이 드니까 그 씨를 제거하지 않고 노니를 그대로 그대로 이제 추출을 한 건데, 사람들이 섭취했을 때 뭔가 모르게 간 수치가 높아졌다, 뭐 나는 뭐 혈압이 높아졌다, 이러신 분들 제가 많이 뵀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저렴한 노니 주스를 선택하셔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제대로 만든 제품은 가격이 저렴할 수가 없어요. 제대로 된 제품을 구입하셔야 된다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노니라는 게 참 좋은데 그 제품을 잘 선택하지 못하셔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생겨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대로 된, 제대로 만든 노니 주스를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노니는 태평양 섬 전반에 걸친 사람들에게 한 이천 년 이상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민간요법으로 사용됐다고 해요. 이천삼 년 유럽 식품안전국에서 이 노니 주스가 어, 노벨푸드로 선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고 많이 섭취를 하게 된 거죠. 이 노니는 이렇게 과일같이 이렇게 생긴 건데요. 잎이며 뿌리, 줄기, 꽃, 열매 어느 하나 버릴 거 없이 약효가 매우 뛰어나다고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타히티에서 재배된 이 노니를, 노니 열매 착즙액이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다른 제품을, 다른 무언가를 섞지 않은 백 퍼센트 노니 원액이라는 거죠. 이 타히티산이라는 거예요. 이 타히티산. 동남아 쪽에서 생산되는 노니를 가지고 노니 주스를 만드는 그런 업체도 있던데 제품의 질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타히티라는 곳은 뭐 생각만 해도 깨끗한 곳이잖아요. 타히티 가보고 싶긴 한데 이 깨끗하고 깨끗한 타히티에서 만-, 생산된 노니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어, 뭐 무엇보다도 좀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이 노니 주스를 만드신 분이, 어, 아이가 아토피로 되게 고생을 했대요. 아토피 어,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참 힘들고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되는 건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이가 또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어, 엄마가 대신 아파주고 싶을 만큼 진짜 너무 속상할 때 많잖아요. 이분도 이 아토피 때문에 아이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어, 뭘 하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고민 고민 하시다가 이 노니 주스를 알게 되셨대요. 노니 인기가 이제 높아지면서 이윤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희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대요. 그런데 이분은 이렇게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뭘 희석하지 않고 노니 원액만을 가지고 제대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마리네이처 제품은 제대로 만들기 때문에 판매 기간보다 품절 기간이 더 오래된 날들도 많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대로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대충 만들어서 판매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만드는 시간이 조금 걸려서 이제 중간중간에 품절 기간이 있었나 봐요. 근데 저는 이제 운이 좋게 이렇게 만나볼 수 있었고요. 마리네이처 제품은 남태평양 타히티에 있는 청정지역에서 타하섬의 정통 노니예요. 유기농 노니 원액 백 퍼센트를 직접 생산하고 제조하고 전 과정이 이 타히티에서 이루어진다고 해요. 이게 이대로 만들어서 이제 얘만 넘어오는 거죠. 타히티에서 코리아 오가닉을 가진 유일한 곳이기도 하대요. 그리고 마리네이처에서 이렇게 비누도 만들으셨나 봐요. 음, 이 솝인데 이 노니 비누예요. 노니 비누. 천삼백 시간 숙성을 한 제품이래요. 타히티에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아이 아토피 있으신 분들은 이 노니 비누를 한번 씻겨보세요. 아이 피부가 조금씩 변화되는 게 눈에 보이시면 그 아이는 노니가 참 잘 맞는 거니까 요 노니 비누로 한번 케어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이가 아토피 있으면 진짜 계속 긁어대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 노니 비누, 어, 되게 크기도 두껍해서 당, 뭐, 음, 장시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내주신 여기에 보니까 섭취 방법이 나와 있어요. 성인의 경우 매일 아침에 삼십 밀리리터씩 꾸준하게 드시면 좋대요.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컨디션이 나쁠 경우는 섭취 방법을 조금 권장해드리고, 긍정적인 결과를 위해서 노니 주스는 공복에 마시는 게 좀 공복에 마시는 걸 권장해드리고 싶다고 해요. 그리고 음식을 섭취하거나 커피, 흡연, 음주 모두 하고 난 다음 삼십 분 후에 드세요. 그냥 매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눈 뜨자마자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 노니 주스를 원액 그대로 마시는 게 좋대요. 이게 어떤 분들은 뭐 얼음물에 섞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물과 희석해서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삼십 밀리리터 얼마 안 되잖아요. 여기 가, 여기 전용 컵을 보내주셨거든요. 요거 딱 한 컵이에요. 요거 딱 한 컵 그냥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아 같은 경우는, 어, 첫 일 일에서 삼 일차까지는 일 티스푼. 일 티스푼이라는 거는 이렇게 커피 먹을 때, 커피 드실 때 이렇게 스푼 있죠. 작은 스푼. 거기에 일 티스푼씩, 어, 섭취하도록 하고, 삼 일차부터는 칠 밀리리터에서 십오 밀리리터 정도까지 조금씩 조금씩 늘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아이에게 먼저 많은 양을 먹이지 마시고 조금씩 양을 늘려가시는 거 중요하다는 거, 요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힘들어서 향은 <laughs> 약간 술 냄새가 나긴 해요. 뭐라고 설명드리기 어려운 향입니다. 이렇게 따라 볼게요. 자, 요만큼. 제가 다른 노니 주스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어, 제 생각이었, 제 생각엔 특별한 맛은 없고 맛이 있진 않았었거든요. 마리네이처 제품은 맛이 어떤지 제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새큼새큼하고 뭐 마시기 불편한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뭔가 섞여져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어, 진짜 노니 원액 백 퍼센트인 것 같고요. 어, 생각보다 음, 맛이 괜찮아요. 맛이 괜찮고 평균도 그렇고 다른 뭐 좋은 것도 그렇고 꾸준하게 드시는 게 좋은 거예요. 꾸준하게 드시는 게 참 필요한데 조금 먹어보고 어, 효과 별로 없네 이러고는 중단하지 마시고 이걸 꾸준하게 꾸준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노니 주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다른 제품과 한번 비교해 보셔도 좋은데 제 생각엔 믿고 먹을 수 있는 동남아 제품이 아닌 여기 타히티 섬에서 생산된 노니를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마리네이처 노니 주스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건강 챙기세요. 건강은 잃어버리고 나면 절대 돈으로도 살 수 없고 누가 대신해 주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건강 하실 때 건강 지키시도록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